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흔히 마주하게 되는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저는 그저 친절하게 대했을 뿐인데 왜 사람들이 저를 만만하게 보는 걸까요? 라는 것입니다. 봄날 아침 창가에 앉아 있노라면 문득 이런 고민을 나누던 이웃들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30년 넘게 다니던 친목 모임에서 늘 배려하고 챙기기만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른 회원들이 자신을 하인처럼 대하는 것 같다며 속상해하던 중년 여성의 이야기. 회사에서 항상 양보하고 도와주기만 했더니 이제는 모든 어려운 일을 자신에게 떠넘기는 것 같다며 한숨 쉬던 직장인의 모습. 이런 이야기는 어디서나 한 번쯤 들어봄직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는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하고 말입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무심코 하는 작은 말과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마치 봄날 아침 이슬이 맺히듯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더 이상 타인에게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한 6가지 특별한 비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한 처방전이 아닌 오랜 세월 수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검증된 진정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시작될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놓치고 있는 작은 습관들을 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따뜻한 안내가 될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이웃의 지혜로운 조언을 듣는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말의 속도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종종 귀한 손주들과의 대화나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이야기에서 설렘과 반가움의 말이 빨라지곤 합니다. 마치 봄날의 시냇물처럼 마음이 앞서 술술 흘러나오는 이야기들. 하지만 이렇게 빠른 말투는 뜻하지 않게 우리의 이야기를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서울 종로에 사는 박정숙 할머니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미국에 사는 손주들과 매주 화상통화를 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그녀는 어느 날 손주들이 "할머니, 조금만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잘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신의 이야기가 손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정숙 할머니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손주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옛날 이야기도 한국의 전통과 문화도 가족의 역사도 많았건만 정작 그 소중한 이야기들이 빠른 말투 속에 묻혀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정숙 할머니는 거울 앞에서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라디오 뉴스를 따라 읽으며 속도를 조절하고 때로는 녹음을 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다시 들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놀랍게도 변화는 금세 찾아왔습니다. 몇 주 뒤 화상통화에서 손주들은 할머니 이야기가 이제는 정말 잘 들려요. 마치 우리 옆에서 직접 들려주시는 것 같아요. 하며 기뻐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대화가 아닌 소중한 가르침으로 손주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대학자 퇴계 이황은 말을 신중히 하여라. 급히 말하면 실수가 생기고 느리게 말하면 진심이 담긴다라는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이는 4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진리입니다. 빠른 말은 종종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안하고 자신감 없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는 듣는 이의 마음에 깊이 스며듭니다. 그들의 말에는 무게가 실리고 신뢰가 담기며 자연스럽게 권위가 느껴집니다. 마치 깊은 산속의 맑은 샘물처럼 천천히 흘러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말의 속도를 의식적으로 조절하며 우리의 이야기가 가진 진정한 가치를 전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천천히 말하는 연습은 단순히 대화의 기술을 넘어 우리를 더욱 신뢰받고 존중받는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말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두 번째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적절한 겸손입니다. 우리 어른들은 어릴 적부터 겸손이 미덕이라 배우며 자랐습니다. 칭찬을 받으면 아니에요, 부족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예의라 여겼고 그것이 미덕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고 때로는 이런 지나친 겸손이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가리는 장막이 되기도 합니다. 수원에 사는 김병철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30년 넘게 바둑을 두며 실력을 쌓아온 그는 동네 바둑 모임에서 늘 인정받는 실력자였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그의 실력을 칭찬할 때면 언제나 아니에요, 그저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라며 손사래를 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임의 한 회원이 농담처럼 던진 말이 병철 씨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병철 씨는 매번 운이 좋다고 하더니 진짜 실력은 별거 아닌가 보네요. 비록 장난스러운 말이었지만 그 순간 병철 씨는 자신의 오랜 습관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실력, 밤낮으로 바둑 공부를 하며 들인 시간과 노력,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깊은 통찰, 이 모든 것을 운이라는 말 한마디로 부정해버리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그날 이후 병철 씨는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이제 누군가 그의 바둑 실력을 칭찬하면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당당히 답합니다. 때로는 오랜 시간 노력한 덕분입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변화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바둑을 더욱 진지하게 대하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그의 조언을 더 귀담아 듣게 되었습니다. 공자는 자기를 낮추되 지나침이 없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이는 겸손과 자기 존중 사이의 절묘한 균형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겸손이란 자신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더 나은 모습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우리의 부모 세대는 잘했다는 말을 들으면 아니에요 라고 답하는 것이 미덕이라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자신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는 것, 그리고 더 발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겸손이자 자기 존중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먼저 인정할 때 빛을 발합니다. 지나친 겸손으로 스스로를 가리지 마세요. 당신의 진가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다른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당신을 더욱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 바로 그 가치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즉 말의 간결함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모두 전달하고 싶은 마음에 이야기가 길어지곤 합니다. 마치 봄날 화단의 꽃들을 하나하나 설명하듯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으려 애쓰지만 때로는 이런 습관이 오히려 우리의 메시지를 흐리게 만듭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김명자 씨의 경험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30년 지기 친구들과 매주 차를 마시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그녀의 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이야기를 시작하면 친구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한 가지 주제로 시작된 이야기가 마치 실타래처럼 풀려나가 끝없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어느 화창한 봄날 오후였습니다. 평소처럼 길게 이어지던 그녀의 이야기에 친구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명자야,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 순간 명자 씨는 자신의 이야기가 얼마나 산으로 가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명자 씨는 거실 창가에 앉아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특별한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서 각 소식을 단 세 문장으로 요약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핵심을 잡아내는 눈이 생겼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야기에는 친구들의 눈빛이 반짝였고 대화는 더욱 활기차게 오갔습니다. 때로는 친구들이 어머, 더 자세히 얘기해 주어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전과 달리 듣는 이가 더욱 궁금해하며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조선의 대학자 율곡 이이는 말이 많으면 실수가 생기고 신중함이 없으면 신뢰를 잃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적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본질을 명확히 하라는 가르침입니다. 간결한 말하기의 진정한 가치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데 있습니다. 긴 이야기는 듣는 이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지만 짧고 명확한 메시지는 상대방의 이해와 참여를 이끌어냅니다. 마치 맑은 물에 비치는 달처럼 간결한 말 속에 담긴 진실이 더욱 선명하게 빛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일상에서 말을 간추리는 연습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하고 싶은 말을 세 문장으로 정리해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말은 더욱 깊이 있게 상대방의 마음에 닿을 것입니다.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네 번째 비밀, 바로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종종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무조건적으로 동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라는 말이 입에 붙어 있고 누군가의 이야기에 고개를 절로 끄덕이곤 합니다. 이런 모습이 좋은 관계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오히려 우리를 희미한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경기도 분당에 사는 이희영 씨의 이야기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40년 넘게 살아오면서 그녀는 항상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친구들이 모이면 늘 고개를 끄덕이며 그러게요, 맞아요를 연발했고 때로는 자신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변화의 계기는 뜻밖의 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절친한 친구가 솔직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희영아, 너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항상 우리가 하는 말에만 고개를 끄덕이잖아. 네 생각은 뭐야? 그 말은 마치 차가운 물처럼 희영 씨의 가슴에 흘러들었습니다. 그날 밤 거실 소파에 앉아 오랫동안 생각에 잠긴 희영 씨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좋은 관계를 위해 시작한 습관이 오히려 관계를 얄팍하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서로의 다른 생각도 나눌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날부터 희영 씨는 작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는 말을 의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자신의 진짜 생각을 표현할 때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놀랍게도 친구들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때로는 의견이 달라 토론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런 순간에 더 깊은 대화가 오갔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지나친 것은 부족함만 못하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비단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태도에도 적용됩니다. 지나친 동조와 맞장구는 오히려 관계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소통은 서로 다른 생각을 나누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는 말을 더 자주 해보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때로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할 때 우리는 더욱 선명한 존재가 되어 타인의 진정한 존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깊이 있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무조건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다른 의견을 제시하고 그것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소통의 모습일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밀, 바로 감사와 사과의 적절한 사용입니다. 우리 세대는 예의 바른 것이 미덕이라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를 습관처럼 내뱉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때로는 우리의 진심을 희석시키고 말의 무게를 가볍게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채소 가게를 자주 찾는 박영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는 상인들과 대화할 때마다 습관적으로 죄송합니다를 반복했습니다. 봉지를 받을 때도, 거스름돈을 받을 때도, 심지어 가격을 물어볼 때조차 죄송합니다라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처음에 상인들은 그의 친절한 태도에 호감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사과는 마치 배경음악처럼 의미 없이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저 양반은 원래 그러시는 분이야라며 그의 말을 귓등으로 흘리게 된 것입니다. 변화의 순간은 어느 비 오는 날 찾아왔습니다. 실수로 상추 한 단을 떨어뜨린 영수 씨가 평소처럼 연거푸 사과하자 채소 가게 주인이 따뜻한 미소와 함께 조언을 건넸습니다. 아저씨, 그렇게 자주 죄송하다 하시면 정작 필요할 때 쓸 말이 없으세요. 작은 일에는 그냥 웃으면서 넘기셔도 돼요. 그 말은 영수 씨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는 사과와 감사의 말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대신 정말 필요한 순간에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 조심하겠습니다. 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변화는 상인들의 태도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의 사과와 감사의 말에 더 큰 관심과 진지함으로 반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공자께서는 과유불급이라 하셨습니다. 지나친 것은 오히려 부족한 것만 못하다는 뜻입니다. 이는 우리의 언어 습관에도 적용됩니다. 습관적인 감사와 사과는 오히려 그 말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우리의 진심을 가리는 장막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예의는 형식적인 말의 반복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을 아끼는 것이 더 큰 예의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순간에 드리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사과해야 할 때 하는 죄송합니다. 이렇게 절제된 언어가 자연스레 우리의 말에 무게를 실어주고 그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습관적인 감사와 사과를 줄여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정말 필요한 순간에 진심을 담아 이 소중한 말들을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때 우리는 이 말들이 가진 진정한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심이 담긴 적절한 표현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비밀, 바로 말에 담는 확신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이지 않을까요? 와 같은 애매한 표현을 습관처럼 사용합니다. 겸손하게 들리길 바라는 마음도 있고 혹시 틀릴까봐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확실한 표현들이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가리는 안개가 되곤 합니다. 대구에 사는 김은숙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10년째 동네 봉사 모임에서 활동하던 그녀는 어르신들을 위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라는 식의 불확실한 표현을 사용했고 그녀의 좋은 아이디어들은 번번이 묻혀버리곤 했습니다. 전환점은 봄맞이 대청소 날 찾아왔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회원 한 분이 은숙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은숙 씨, 당신 생각은 늘 좋은데 왜 그렇게 자신 없어 보이게 말씀하세요? 당신이 확신 없이 말하니까 우리도 확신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은숙 씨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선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10년간의 봉사 경험, 어르신들과 나눈 수많은 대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깊은 통찰들, 이 모든 것들이 그녀의 제안에 충분한 근거가 되지 않았던가요? 다음 모임에서 은숙 씨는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처음으로 단단한 확신이 실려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회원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제안에 귀를 기울였고 진지하게 의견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새로운 프로그램은 이제 모임의 대표 사업이 되었고 많은 어르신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맹자께서는 사람은 먼저 스스로를 바로 세워야 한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말하기 방식에도 적용됩니다. 확신 없는 말투는 우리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진정성마저 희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생각을 부정하거나 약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인정하고 그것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야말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진정한 태도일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아마도라는 말을 줄이고 대신 이렇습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연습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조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말에 확신이 실릴 때 그 말은 더 큰 울림과 함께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닿게 될 것입니다. 말에 확신을 담는 것으로 시작된 우리의 여정이 이제 마무리에 다다랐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눈 6가지 지혜는 단순한 대화의 기술을 넘어선 삶의 진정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6가지 방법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말의 속도를 조절하고 적절한 겸손을 보이며 간결하게 표현하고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하며 감사와 사과를 절제하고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 것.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우리의 내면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소중한 도구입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이러한 습관들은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작은 실천을 통해 조금씩 성장해 나간다면 분명 달라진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따뜻한 봄바람처럼 스며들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지금도 말하기 방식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 분들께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험들을 하셨나요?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셨나요? 댓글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작은 경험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커다란 깨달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누군가에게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이 시간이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